자, 오늘 살펴볼 종목 와이아이케이고요. 자, 전일자 이 상한가를 기록을 하면서 이 반도체 대장주로 등극한 종목입니다. 자, 아무래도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렇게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에 대한 갑작스러운 이 공습 효과, 그러니까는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이 조성되면서 우리 국내 증시가 조금 많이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우선 이 와이아이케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자, 이미 이 앞전에 이 상승 추세에서 만들어 놨었던 이 고가, 자, 이 고가 부분들을 확실하게 돌파를 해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확실하게 돌파를 하고 났다라는 것은 여기 보이시는 대량 거래, 자, 이 앞전에 쌓여 있었던 이 매물들을 깔끔하게 흡수를 하고 올라온 캔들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시장이 안 좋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상승을 기대하는 힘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상대적으로 이 매도 물량이 적게 나왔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은 뭐겠습니까? 자, 주식이라는 게 우리가 주가가 많이 올라가면은 불안할 수 있잖아요. 너무 올랐으니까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자, 근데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 이렇게 많은 거래량이 발생을 하면서 장대 양봉이 뽑혔다라는 것은, 자, 누군가 매수의 주체가 개인이든 세력이든, 자, 결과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조금 확고하다라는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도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올 수 있는데 그 물량을 전부 다 흡수하고 올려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히려 이렇게 바닥을 기고 있는 종목들보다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이 사실상 더 안전하다라는 겁니다. 더 안전하다. 자, 여기에 대한 개념들을 우리가 확실하게 인지하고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앞으로 우리 주식에 대한 투자의 개념과 계좌의 방향성 또한 바뀔 수 있다는 말씀 꼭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와이아이케이 주주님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지금 시장 지수가 하락을 하고 있으면서도, 자, 이 종목 같은 건 어떻습니까? 플러스를 유지하고 있잖아요. 지수를 이기고 있는 종목이에요. 지수를 이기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이 지수가 반등이 만약에 나온다. 제일 먼저 투자의 심리가 발동이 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급하게 매도할 생각을 하시기보다 조금 여유롭게 텀을 가지고 대응 전략을 세워보실 수 있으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체적으로 리스크 관리하기 위해서 어떤 내용들을 좀 인지하고 있으면 좋을지에 대한 내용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와이아이케이에 대한 산업 전망군, 이 반도체 장비 관련 수혜주들인데, 사실상 지금 현재 반도체 섹터들이 분위기가 그동안 정말 좋았잖아요.
자, 그 중에서도 대장주인데 매출이 어떻게 나와주고 있는지가 주가의 모멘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잠정적인 매출 추이에 대한 내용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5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정부 정책 관련 공시와 이슈 두 가지 또한 제가 현재 이 투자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모두 기입을 해뒀습니다. 자, 그리고 매물대 구간 분석을 토대로 해서 목표가를 설정하고 그 추가적인 매집 자리까지 제가 구체적인 가격 전략으로 준비를 해뒀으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 파일 그냥 한번 받아보시고, 아, 이런 재료가 있어서 홀딩해도 되겠구나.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대응하면 되겠구나. 그냥 이렇게 인지하고 대응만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제가 준비해 놓은 투자전략 보고서 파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5765-2186으로, 자, 지금 Y, I, K, 자, 너무 길죠? 그냥 Y라는 문자 한 통만 저한테 전송을 해주시면은 지금 제 영상 시청을 하시고 도움 요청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 인증자, 구독 인증 문자 보내주신 분들이라고 판단을 하고 제가 관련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기에서는요, 사실상 조금 저평가되어 있고 우량한 종목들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 종목의 악재가 아니라 지수가 그냥 빠진 거잖아요. 지금 전쟁 이슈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이 악재가 해소가 되면은 다시 V자 반등이 나오고, 이 V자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재무적으로 전혀 문제없고 우량한 기업들이 우선적으로 먼저 반등이 나오더라. 자, 그런 종목들 한 종목 정도는 알고 있으셔야겠죠. 자, 지금 바로 우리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